전국에 계신 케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케미샤가 조금 전에 밥을 약간 먹었어요. 세 접시나 먹었습니다. 그 세 접시 먹고 한 이십 분 동안 그 잉글랜드 침실에서 조용히 쉬고 있는 걸 데리고 나왔어요. 왜냐면 일광욕 해야 되기 때문이죠. 케미샤가 햇빛을 보면서 나름대로 그루밍을 하고 있습니다. 배가 불러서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할 거예요. 케미샤가 활발하게 움직일 때는 밥 먹고 나서 한두 시간 지나야 활발하게 움직입니다. 지금은 위장이 가득 찼습니다. 양껏 먹었습니다. 지금 동영상 앞에 거 보시면은 이해하실 겁니다. 빨리 움직이지도 못할 겁니다. 배가 부르니까. 운동선수들도 밥 먹고 바로 몸을 못 움직여요. 밥 먹고 바로 심하게 몸을 움직이면은 몸에 탈이 납니다. 그리고 심하게 움직이더라도 내가 망가집니다. 사람이 망가지는 거죠. 내가 망가지면 몸도 같이 망가져요. 먹었으면 사람이 커피도 한잔 마시고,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도 한 대 피고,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거리도 하고, 그러면서 소화를 시키면서 가는 거죠. 어, 케미샤가 이거 들어가려고 그래. 안 돼요. 케미샤 이리 와. 일광욕에. 케미샤. 안 됩니다. 케미샤가 안 되게 문을 닫아야 되겠어요. 케미샤 일광욕 해야지. 약간 쌀쌀합니다. 부산도. 그 날씨는 영상이지만은, 날씨는 영상이지만은, 케미샤가 오늘 첫 번째 이유식에 성공을 했어요. 케미샤가 오늘 사료를 먹었습니다. 사료를 먹고 케미샤 이제 다 컸어요. 독립할 때가 됐습니다. 지금 갖다 버려도 케미샤는 안 죽어요. 지금까지 키워온 적자 생존에 대해서 뭐, 뭐, 뭐 감사하다, 고맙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 뭐, 뭐 고생했다, 뭐 이 정도도 아니고 뭐, 뭐 좀 했네, 뭐 이 정도입니다. 적자 생존은 근데 케미샤한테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왜냐면 케미샤가 사료도 잘 먹고 이유식도 잘 먹고. 또 하나, 케미샤가 길고양이인 것 같아요. 피가, 피 자체가 길고양이에요. 자꾸 그 쓰레기통을 뒤져요. 쓰레기통에 버린 게 그 음식물 찌꺼기 조금 있는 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갈치 그 볼가 먹은 뼈라든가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냄새 맡고 그걸 뒤져요. 나는 케미샤가 전 세계의 유일한 공주가 되길 바랬는데 아침에 케미샤가 쓰레기통 뒤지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물론 배가 고파, 배가 고프면 왕도 하인도 신하도 신분계급 다 필요 없습니다. 배고프면은 아무것도 없어진다는 거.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동물은 배가 고프면 인격? 야, 배고픈데 무슨 인격? 그래서 금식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을 해주죠. 뭐 가짜 금식하는 사람들도 많지만은 저 뭐 저쪽에 가짜, 가짜 금식하고 쇼하고 막 아프지도 않은데 아프다 그러고 막 기부사하고 뭐 그런 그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게 아니고 케미샤는 그런 그 응? 응, 응. 살짝 적응했네요. 살짝. 좀 전에는 꿈쩍도 안 하지만 살살 움직입니다. 살짝 몸 풉니다. 바람이 살살해요. 케미샤가 꼬리를 바짝 세웠어요. 살짝 눕혔네요. 살짝 또 접었어요. 케미샤의 일거수 일투족을 사랑하는 적자생존. 케미샤의 하인이 된 적자생존. 넘어갑니다. 넘어가도 햇빛 있어요. 지금 햇빛이 나온 지 오 분 넘었습니다. 케미샤가 내 무릎 위에 앉아있어요. 불안한데 그 무릎 위에 앉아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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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왼쪽으로. 음. 야, 케미샤를 위해서 코다리살 세 마리 또 말리고 있습니다. 원, 투, 쓰리, 세 마리. 지금 냉동고에 한 마리 보관되어 있습니다. 어, 케미샤 저걸로 케미샤 그 한 삼 일 말려서 그 속살은 케미샤 주고 나는, 나는 그 껍데기살 있죠. 껍데기라든가 바짝 마른 거 이런 거 먹습니다. 갈치살도 마찬가지입니다. 갈치도 케미샤는 중간에 속살 먹고 나는 그 덩어리 지느러미 그 빼 붙은 거 하고 배에 그 내장 있는 거 있죠. 이런 거 먹습니다. 이런 거 먹고 케미샤는 삶아 먹어요. 삶아 먹고 케미샤 먹는 찌끄러기를 지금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뭐 행복합니다. 케미샤가 이렇게 무럭무럭 건강하게 컸어요. 지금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보다, 처음 왔을 때 손보다 작았는데 지금은 내 손보다 더 커요. 개미샤가 엄청나게 이제 체중이 불었어요. 손으로 들지도 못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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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손으로 들지도 못할 정도로 개미샤가 몸무게 엄청나게 늘었어요. 개미샤 이제 독립할 때가 돼갑니다. 좀 있으면 시집 가야 돼요. <laughs> 케미샤야 시집 가거라. 개미샤가 빨리 시집 가야 내가 편하게 같이 속살도 묵고 동태살도 묵고 요, 요 뭐야 맛있는 거 혼자 먹을 텐데 중요하게 맛있는 거는 개미샤 다 주고 나는 맨날 껍데기만 먹고. 개미샤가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. 나는 그냥 너스레를 떨고 있죠. 주접을 떨고 참 받들어. 주접을 떨고 있습니다. 야, 적자생존, 니 오늘 지금 주접 떠는 날이냐? 야, 주접 좀 떨지 마. 야, 주접 떨지 마. 야, 공주가, 공주를 모시는 사람이 주접을 떨면 안 돼. 품위를 지켜야지. 그러면서 막 다 나한테 막 달라들어요. 아, 주, 앞으로 주접 떨지 마. 케미샤님, 알겠어요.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케미샤가 또 반응, 이게 손만 흔들면 반응해요. 손만 흔들면 이빨로 물어요. 식인 고양이입니다. 뭐, 막 물어 떴죠. 막 물어 떴습니다. 개미샤 이빨 지금 물리면은 철판도 막 뚫습니다. 난리 납니다. 짠, 막 물어 떨어져요. 짠, 짠, 이거 왜, 이거 왜. 내가 지금 개미샤한테 먹히고 나서 새로 태어난 적자생존입니다. 적자생존 원은 개미샤한테 다 먹혀서 소화됐어요. 똥 됐어요. 먹고. 지금 적자생존 이가 지금 살아남아서 개미샤 공주님을 모시고 있습니다. 자, 쥐잡기 노래 하나요? 아, 개미샤 전용 쥐잡기 노래하는 그 쥐새끼가 저기 우리 방에 한 다섯 마리 있는데 빨간 쥐새끼 있습니다. 빨간 쥐새끼, 빨간 쥐새끼, 빨간 쥐새끼 한번 가져와 볼까요? 방에 있는 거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개미샤 이렇게 기다려봐. 공주님 잠깐 기다려보세요. 내가 공주님 놀이기구를 가져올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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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뛰어갔어?
짜잔, 놀이기구 가져올게요. 짠. 케미샤의 놀이기구가 어디냐. 와, 이 사람은 소주병에 가스병에 와 막걸리병에 엄청나게 묻네. 뭐, 이 사람 완전히 족뱅이 아니야? 와, 뭐 밥 먹은 거 뭐 덮어놨네. 케미샤 이리 와. 밖으로 나와. 케미샤를 데리고 나올게요. 어, 어. 아이고, 근데 와, <laughs> 케미 케미 동생이 엄청 빨라요. 안 되겠습니다. 케미샤, 야, 너 동작이 그래 빨리. 케미샤가 지가 먹던 살을 엎었어요. 고자질 합니다. 와, 와, 근데 해가 구름에 가려졌어요. 그 해가 없어졌지만 그래도 오늘 야외 놀이 한번 할게요. 케미샤, 야외 놀이, 야외 놀이. 살짝 살짝 반응하다 살짝 반응하네요. 실내에 있는 쥐 말고 야외에 있는 쥐 잡는 연습을 합니다. 케미샤가. 짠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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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, 오른발, 왼발, 왼발. 아, 스크래치를 하네요. 우리, 우리 집은 스크래치가 필요 없어요. 그 옥탑이니까 세멘트를 긁으면 스크래치가 돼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손을 살짝 씻어주면 되겠죠. 케미샤 이리와. 점점 영역을 확대해 나가, 나가야 됩니다. 맨날 적자생존 방에서만 살 수 없어요. 세 번째 새끼 던져놨습니다. 자, 배가 부르니까 빨리 움직이질 않아요. 케미샤가 배가 고플 때는 동작 엄청 빠릅니다. 사람하고 달라요. 그제 찍은 거 케미샤 동작 엄청나게 빠른 거 찍었는데 내가 요새 조작을 잘못해가지고 지워지는 영상이 많아요. 자, 두 번째 고양이. 자, 햇빛이 난 상태에서 놀길 바래요. 일단 햇빛에서 십 분 이상은 놀긴 놀았어요. 근데 케미샤가 적극적으로 쥐새끼를 공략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? 배가 부르잖아요. 좀 전에 양껏 먹은 거 보셨죠? 배가 부르니까 쥐새끼 잡을 이유도 없죠.
오늘 처음 깨달았습니다. 케미샤가 지새끼한테 관심 없는 이유는 배가 부르기 때문입니다. 지새끼 다 수거해가지고 지새끼를 보관해가지고 나중에 케미샤 배고플 때 줄게요. 케미샤, 시청자 여러분 깬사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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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 놀고 싶은가 봐요. 케미샤 이리와. 어디가? 그늘로 가면 안 돼. 일광욕은 햇볕에서 해야지. 열세, 열세에서 안 나오면 잡으러 간다. 아, 이거 벌써 나왔네요. 케미샤 이리와. 이리와. <laughs> 어디가? 케미샤 열세에서 안 나오면 잡으러 간다. 이리와. 햇볕에서 놀아. 부, 부, 난 옥탑방 공주다. 지. 왼쪽에도 하늘, 오른쪽에도 하늘. 하늘 뭐야, 엄청나네요. 케미샤 이리와. 케미샤 이리와. 배부르니까 하인이 왜 주인을 부르는데 그러고 그래요. 일단 충분히 그 일광욕 한 것 같으니까 나는 케미샤 일광욕 좀 더 하라 그러고 어, 방에 들어갈게요. 아유, 케미샤, 니 혼자 잘 놀아. 아유, 문을 조금만 열어놓을게요. 케미샤가 들어온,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열어놨어요. 아, 케미샤가 살짝 보였어요. 못 들어올 정도로 해놨는데 살짝 보였어요. 보이, 보이죠? 자, 구석에 살짝 보여요. 오른발 넣었어요. 오른발 들어오라 그래. 왼발 넣었어요. 흔들흔들하죠? 케미샤 머리가 일단 들어와야 들어올 수 있어요. 왼발, 오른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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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. 와! 성공! <laughs> 케미샤가 입성을 했습니다. 케미샤를 사랑해주신 대한민국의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케미샤를 사랑해주세요. 바이바이.